우리에게 구원의 은총을 날마다 베풀어 주시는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 장 찬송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 네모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을 들판에 오르게 하고
그 놋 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불구덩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성전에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남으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쉰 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쉰 규빗이라.
문 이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에 포장이 열다섯 규빗씩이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삼 규빗
기둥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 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 양문을 청색 자색 베실과 갈색 고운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너비와 두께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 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라.
아멘. 오늘부터 안타깝게도 우리 코로나 방역 거리두기가 사 단계로 격상됨에 따라서 부득불 우리는 이 새벽 기도회도 영상으로 이렇게 대체해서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이지만 더욱더 이 새벽 기도회를 사모하시고 또 간절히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소원을 다 이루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 숭배를 한 후에 철저히 회개하고 또 하나님의 임재를 이제 마음 깊이 사모하는 가운데 모세가 두 번째 시내산 등정을 하고 사십 일 기도를 한 후에 하나님 언약의 그 상징인 두 돌비를 받아서 내려와서는 일 차 등정 때 하나님 말씀해 주신 그 식양대로 이제 성막을 건축하는 작업에 돌입하였습니다. 이 성막 건축은 우리 성경에 두 번씩이나 설명되고 있는데 앞부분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이고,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만들었다 그러면 될 텐데 또 그 식양과 크기와 내용과 그 의미를 재차 반복하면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 아, 이 성막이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성막을 제작하는 과정은 이 성막의 가장 중요한 곳으로부터 설명이 되고 있는데, 이 삼십칠 장의 말씀에 가장 먼저 언약궤를 만들고 그 다음에 진설병상을 만들고, 그 다음에 등잔대를 만들고, 그리고 분향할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삼십칠 장에 설명되고 있는 것은 성막, 지성소와 또 성소 안에 있는 이 텐트 안에 있는 이 성막 기물들을 만들었다 하는 설명이고, 이제 이 삼십팔 장에 와서는 이 성막 텐트를 벗어나서 이 성막들에 있는 여러 가지 이 성막 기구들을 만들게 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세 가지를 만들고 있는데요. 먼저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번제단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일전에 새벽 기도회 때도 이걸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았고, 또 주일 설교 중에도 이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서 그 이전보다는 훨씬 더 익숙이 되고 이제 생소하지 않게 우리가 습득을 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 번제단은 가로 세로가 똑같습니다. 오 규빗이죠. 오 규빗. 일 규빗은 정확하게 말하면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계산하는데, 계산이 복잡해지니까 오십 센티미터로 생각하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가로 세로 오 규빗이니까 이 점 오 미터 이제 상자가 되는 거죠. 이 점 오 미터. 그리고 높이는 삼 규빗입니다. 삼 규빗이니까 높이는 일 점 오 미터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중간점에, 이 높이의 중간점에 놋으로 철망을 만들어서 걸치게 되어 있는데, 바로 이곳에 짐승을 잡아서 이제 태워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거죠. 그래서 이 번제단은 희생 제물을 태우는 제단이고, 하나님께 속죄와 감사의 예물을 드리는 곳이다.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번제단이나 그리고 이 번제단에서 드려지는 제물, 이 모든 것은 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가장 강력하게 예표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번제단에서 어, 흠없는 제물이 이렇게 대신 속죄 제물이 되어서 희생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의 죄가 사하여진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속죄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도말해 주셨으니까 정말 우리 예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감사한지 이루 말로 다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팔 절 말씀. 이 팔 절 말씀은 단 한 절로 되어 있는데 물두멍을 제작하는 모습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네, 이 내용에 대해서 어, 지난번에 주일에도 제가 설교 말씀을 드릴 때 설명을 드렸습니다마는 어, 모든 어, 이 성막의 기구들은 다 제원이 있고 식양이 있고 모양이 있는데 에, 그런데 이 물두멍에 관한 설명은 없습니다. 오늘도 이 팔 절 단 한 절 나오죠. 아, 그래서 어, 물두멍은 어떤 크기로 어떤 모양으로 그리고 그 안에 담기는 물의 양은 어, 어떻게 에, 이제 담으라 하는 설명이 없는데 어, 이것은 어, 이 물두멍을 통해서 어, 제사장들이 이제 성소의 직무를 감당할 때 손과 발을 씻는 곳이고 어떤 때는 그 제물을 씻기기도 하고 그랬기 때문에 이 물이 한도 끝도 없이 소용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물두멍의 크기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그 용서가 한도 끝도 없이 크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 물두멍의 식양, 뭐 크기 이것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않지만 어, 그 재료는 놋으로 만들게 되어 있는데 예, 특별히 이 팔 절 말씀에 예, 이 놋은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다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애굽에서 탈출해 나올 때에 놋으로 만든 거울을 가지고 왔겠지요. 뭐 지금은 어 이제 유리로 만들고 뭐 그 주위를 금속으로 장식하기도 하고 그랬겠지만 이 고대 사회 속에서는 어 놋을 계속해서 갈고 닦으면 어 이 놋 금속 자체가 하나의 거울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이 여인들의 놋거울로 이 물두멍을 만들었다 하는 이 사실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지요. 거울은 뭡니까? 특별히 여인들이 거울을 볼 때는 허영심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자기 외모에 대한 아, 그런 관찰도 있고 어, 이제 그런 것인데 이 여인들의 놋거울이 이제 우리를 정결하게 하는 물두멍이 되었다 하는 것은 이제는 자기 자신을 살피는 기구가 되었다 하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도 정말 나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고 교만하게 살아가는 이런 모습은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 안에서 자기 자신을 살피고 성찰하고 우리의 속마음이 더욱더 거룩하고 깨끗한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한다 하는 중요한 교훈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구 절 말씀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은 이 성막 뜰, 뜰 크기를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울타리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길이 쪽으로 백 규빗이라고 말씀하셨죠. 백 규빗. 그래서 이제 성막 울타리 마음속에 한번 가늠해 보시기 바랍니다. 길이 쪽으로 백 규빗이니까 오십 미터가 되는 거지요. 그 다음에 폭 쪽으로는 오십 규빗, 그러니까 이십오 미터 정도가 되는 거지요. 이 크기는 지금 우리 축구 경기할 때 축구장 크기의 한 사분의 일 정도에 해당되는 크기가 되겠습니다. 이 크기의 길이 쪽으로 기둥 이십 개를 세우고 그 다음에 폭 쪽으로 기둥 열 개를 세운 다음에 세마포, 세마포를 제작해서 빙 둘러쳐서 이 울타리를 만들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 이하에는 이 뜰 안으로 들어갈 때는 이제 문이 있어야 되잖아요. 문. 이 문은 반드시 동쪽으로 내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 문은 크기가 아주 작은 문도 아니고 어떤 사람이든지 아주 쉽게 드나들 수 있는 아주 큰 문인데, 예, 이십 규빗, 폭이 이십 규빗, 그러니까 한 십 미터 정도의 큰 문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문은 뭐 어떤 목재나 뭐 다른 것으로 만든 것이 아니고 이 문도 역시 이 그 휘장을 만들어서 설치하게 되어 있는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이 휘장을 만들어서 그 문을 만들게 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막의 울타리는 세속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서 우리가 거룩하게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고, 그리고 이 출입문은 오직 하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에 우리가 나아갈 때 출입하는 문이 하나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구원의 문이 하나밖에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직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 죄 사함을 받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뭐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는 배타적이라고 그렇게 말을 해도 할 수 없어요. 네, 이거는 우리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아, 우리가 구원받는 길은 오직 예수님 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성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고 더욱더 예수님을 잘 믿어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영생복락의 삶을 온전히 누리시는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정신을 다시금 바짝 차리고 다시금 성막을 제작하는 여러 가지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말씀에서 번제단을 만들고 물두멍을 만들고 또 이 성막의 울타리를 만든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성막의 여러 가지 의미를 우리가 마음 깊이 잘 새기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 마음속에 분명히 기억하고 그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님 잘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성막은 하나님 임재의 상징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정신 차리고 성막을 하나하나 지어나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번제단의 의미, 또 물두멍의 의미, 또 성막 울타리의 의미를 우리 마음 깊이 잘 새겨서 오직 예수님 잘 믿고 예수님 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영원토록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구미교회 비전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풍성한 생명, 건강한 교회를 날마다 이루어 나가게 도와주시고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부터 사 단계가 발효되었는데 어서속히 이 코로나 악한 질병이 물러갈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우리 주위의 육신의 질병으로 마음의 상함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꼭 중보 기도하시고, 이어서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실 때에 우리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